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여주는 TV 탑TV입니다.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대전 동구 자양동에 있는 매물인데요. 8m 8m 코너 각지의 매물이고 상가주택입니다. 역세권인데 지금 대동역까지는 도보로 17분입니다. 그래서 거리가 조금 있는데 대동역이 환승역이 되면서 트램 2호선이 들어오게 되면 자양역하고 가양역이 새로 생깁니다. 자양역까지는 도보로 3분, 가양역까지는 도보로 10분이 걸리는데 그렇게 되면 더블 역세권이 되겠죠. 이거에 관련된 영상은 저희 유튜브 메인 화면에 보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우송대가 있는데 우송대까지는 도보로 1분, 우송대 지금 기숙사 쪽으로 들어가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 문 쪽으로 가게 되면은 1분밖에 안 걸리는데 그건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수익률은 11%가 나오는데 지금 5층까지 똑바로 올라가는 상가주택에서 수익률 11%가 나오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사진은 건축주가 최근에 지은 건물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오른쪽 사진이 코너 각지의 현재 모습인데요. 저 건물이 철거가 되고 지금 이 메인에 보이는 이 사진처럼 건물이 지어질 계획입니다. 매물 번호는 159번입니다. 그러면 지도로 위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도로 와봤는데요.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코너 각지의 현재 매물의 위치가 되겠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대동역이 있는데 대동역에서 도보로 찍어보면은 17분 정도가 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역까지는 도보로 하기에는 조금 먼 감이 있는데 지금 이 대동역이 환승역이 되고 환승역이 되면서 트램 2호선이 들어오면 위쪽으로 라인을 따라서 방금 그 길을 따라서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우송대 바로 앞에 자양역이 생기고 자양역을 지나서 커브를 돌면 가양역이 생깁니다. 그래서 매물의 위치에서 보면은 도보로 약 3분 정도 걸리고, 그리고 가양역까지를 찍어서 이렇게 보면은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2025년 트램 완공 계획인데요. 그렇게 되면 더블 역세권을 형성하게 될 거고요. 주변으로 학군을 보면 이쪽에 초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밑으로 고등학교가 있고요. 매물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우송대학교 서캠이 있습니다. 서캠까지는 도보로 1분 거리고 우송대 동캠이 있고 그 옆으로는 대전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3개가, 2개죠. 2개인데 어쨌든 동캠, 서캠으로 나눠지면 대학교 3개가 주변에 있어서 임대 수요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램 2개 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차후에 향후 가치 상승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도로 위치를 보셨고 현장에 가서 현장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와봤는데요. 여기가 우송대 입구가 되겠고 우송대 석캠 입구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따라서 쭉 가면 매물의 위치까지 도보로 1분이면 이동이 가능한데요. 여기가 매물의 위치의 뒤편 끝쪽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거리의 코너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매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지가 68.5평, 연면적이 136.2평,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총 20가구, 1층에 상가 2개, 2층부터 4층까지, 그러니까 2층, 3층, 4층이죠. 각 5개씩 원룸이 들어가고, 그래서 총 15개 원룸, 5층에는 1.5룸 3개가 들어가 있고요. 승강기가 한 대 들어가게 되고 13인승 장애인용이 들어갑니다. 주차는 총 4대가 가능하고 2023년 1월 준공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옆으로도 이렇게 건물이 새로 들어오고 있고, 지금 매물의 위치에서 이렇게 조금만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4차선 대로변이 보입니다. 4차선 대로변에서 봤을 때 이쪽 방향이 새로 생기는 트램 자양역 방향이 되겠고 이쪽이 가양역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로변 바로 안쪽으로 들어간 코너 각지에 위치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현장 보셨고 건물 지어질 예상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되는 건물의 외관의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코너짜리다 보니까 이런 외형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부의 모습입니다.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우물천장이 되고 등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등을 사용하고요. 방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방은 1.5룸 영상이 있어서 1.5룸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거실이 있고 아까 보신 것처럼 건조기, 세탁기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냉장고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이렇게 실내가 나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분리된 1.5룸으로 만들게 되고, 침대도 당연히 옵션으로 들어가고, 방에는 옷장이 아니라 이렇게 드레스룸을 넣어놓다 보니까 임차인 수요가 굉장히 많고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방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물 지어질 모습을 보여드렸고 투자 분석 및 개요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개요 분석 및 투자 분석입니다. 먼저 개요 분석인데요. 소재지는 대전 동구 자양동에 위치해 있고, 위치 분석을 해보면 우송대 입구까지 도보로 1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이 주변에 있고 8m, 8m 코너각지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서 역은 대동역인데요. 대동역까지 도보로 17분이라서 다소 먼 감이 있지만 입지 및 개발에서 봤을 때 트램이 들어오게 되면 더블 역세권을 형성하는데 자양역까지는 도보로 3분, 가양역까지는 도보로 10분이어서 향후에 역이 생기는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구성을 보면 총 20가구, 상가 2개, 원룸 15개, 1.5룸 3가구입니다. 준공은 2023년 1월 예상하고요. 투자 분석입니다. 매매가는 17억 2천, 융자가 7억이 잡히고 보증금이 7억 4천5백만 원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투자금은 2억 7천5백만 원이고 월차임은 536만 원, 융자 이자를 빼고 나면 순수익으로 250만 원이고 연으로 따지면 3천만 원, 수익률로 따지면 11%입니다. 현재 지금 임대 구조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놓은 상태라서 이거보다는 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편리한 교통편, 역세권이 예상되는 것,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이 주변에 있어야 되고 대도로변 주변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코너 각지의 매물을 선호하시는 분, 그리고 상가를 직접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매매를 하고 났는데 임대 수요가 없어서 걱정되는 위치의 매물이 아니라 안전하게 임대 수요가 많은 위치의 매물을 찾으시는 분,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는 매물을 찾으시는 분, 개발 호재가 있어서 향후 가치 상승까지 함께 누릴 만한 위치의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양동에 있는 상가주택을 보여드렸고, 부동산 보여주는 TV 탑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